할렐루야. 이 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화평방송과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항상 새 것을 주시는 분이신데 어제 먹던 거 남은 거 주신 게 아니라 오늘 더 좋은 것 주시는 귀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려시대에 고종이 암행을 나갔습니다. 마침 시골 집 대문에 보니까 이 이상한 글귀를 보게 됩니다. 그 글귀가 너무 특이해서 오늘 이 집에 하룻밤 유숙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글귀가 바로 유아무아 인생지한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문을 두드리니까 아주 가난한 선비가 나왔습니다. 내가 나그네인데 하룻밤 유숙해도 되겠느냐고 그랬습니다. 그러자 이 가난한 선비는 극구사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종은 주막에 머물렀습니다. 그 주막에서 자면서 주모에게 물었습니다. 저 집이 누구의 집이냐 하고 물었어요. 그리고 무엇하는 집이냐? 그러자 저 집이 바로 선비 이규보의 집인데 벌써 과거를 보았으나 아마 수십 번 떨어졌습니다. 그랬어요. 더욱 궁금증이 난 이 고종은 다시 선비집에 그 다음날 찾아가서 하룻밤 유숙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대문 앞에 써놓은 저 글귀가 무슨 뜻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선비가 한숨을 쉬면서 유아무아 인생지향이라 하는 저 말은 이렇습니다. 그랬어요. 꾀꼬리와 까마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꾀꼬리와 이 까마귀가 노래를 하면 물어볼 것 없이 까마귀는 꾀꼬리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까마귀가 와서 노래대회를 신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꾀꼬리가 얼마나 어이가 없어서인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도 아닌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다음 날도 야, 노래대회 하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꾀꼬리가 한심해서 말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 까마귀가 야, 실력이 모자라서 그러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꾀꼬리가 그럼 3일 후에 하자고 했습니다. 꾀꼬리는 여유가 있지만 그래도 목소리를 가다듬고 연습을 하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이 까마귀는 연습은커녕 자루를 메고 나가서 3일 동안 개구리 세 푸대를 잡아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 개구리와 이 꾀꼬리와 까마귀가 이 노래대회하는 대 심판관이 누구냐면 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까마귀가 개구리 세 푸대를 학에게 던져주고 갔습니다. 드디어 노래 대회 날에 꾀꼬리는 수준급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근데 까마귀는 연습도 하지 않은 데다가 껄끄러운 소리로 돼지 멱다는 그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드디어 이제 최종 채점관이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다들 이제 긴장을 하면서 당연히 개꼬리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까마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유아무아 인생지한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 유아무아가 뭐냐? 나는 있는데 무와 개구리 와자입니다. 나는 있는데 개구리가 없어서 참 인생이 한이로다 그랬습니다. 고종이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얼마 후에 각 방에 임시과거날이 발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규보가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아니 갑자기 임시과거날이라니. 야, 이제 내가 마지막 기회다. 그렇게 하고 과거장에 가서 앉아서 시제를 기다리는데 기막힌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게 뭐냐? 유아무아 인생지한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있는데 까마귀는 없고, 나는 있는데 개구리가 없어서 인생의 한이로다. 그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이규보가 얼마나 잘 썼겠습니까? 그때 이 나온 말이 뭐냐 하면 와이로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와이로. 개구리 와자 더할 리자 항로자. 개구리를 학에게 던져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까마귀같이 노래해도 합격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얘기를 읽으면서 오늘 성경이 생각이 났습니다. 나는 금은 없는데 오늘 베드로에게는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예수 능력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 이름은 이 베드로에게는 있었다 이 말입니다. 제가 이 과일 중에 참 두리안을 참 좋아합니다. 근데 두리안은 과일 중에 아마 제일 못난 그런 과일입니다. 겉은 정말 볼품 없는 그런 두꺼비 같은 그런 투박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속에 농익은 두리안의 열매는 정말로 과일 중에 최고의 맛을 내는 것입니다. 나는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매 오늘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그런 능력이 있게 된 것입니다.
아멘.
다윗에게는 창도 없고 칼도 없고 노투구도 없고 갑옷도 없고 그는 혁혁한 공도 없고 싸움의 공로도 없고 그는 한 번도 양떼를 치고 살은 그의 경력은 목자이지만은 그러나 그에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던 이 다윗 속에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골리앗은 있는 게 더 많습니다. 그는 전과가 혁혁한 공이 있습니다.
그는 싸움에 능한 자입니다. 그는 기골이 장대하여 사람들보다 목이 하나 더 클 정도로 그렇게 큰 키가 있었습니다. 그의 힘은 그를 따를 수 없는 역발상 기계서와 같은 그런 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하나가 없습니다. 그게 뭐냐? 여호와의 이름이 없었다 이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뭐가 없어야 되는데, 그리고 뭐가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건 없어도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이 바울 사도였습니다. 로마의 시민권, 그거 없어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가말리엘의 문화, 그거 없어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 그거 없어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없어도 되는 것을 너무 있게 하려고 하고, 정작 있는 것은 여러분 귀한 줄 모르는 그런 눈뜬 당달봉사와 같은 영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도 나는 이제는 전에 즐기는 것들을, 전에 귀한 것들을 이제는 나는 해로 여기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때부터 그의 입에는 예수의 이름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아멘.
교황 이노센트 4세와 중세에 대해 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가 교황청 발코니에 서 있는데 마침 바티칸시로 각국에서 보내온 헌금 주머니가 수송되어 돌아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을 보고 있던 교황 이노센트 4세가 흐뭇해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퀴나스 보고 저기 한번 보십시오. 이제는 베드로께서 금과 은은 내게 없노라고 말씀하시던 그런 가난한 교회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교회도 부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교회도 칼라가 바뀌었습니다. 그러자 이 아퀴나스가 그 말을 받아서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 말씀은 옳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앉은뱅이더러 일어나 걸으라고 말할 수 있었던 능력 있는 교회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너무 학력, 우리 너무 라이센스 박사, 우리 너무 큰 거, 그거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분토와 같이 버리는 거, 그걸 너무 보배롭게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갈멜산의 엘리야는 사람 하나 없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와 아합의 무리들이 수많은 백성들을 산 위에 올려놓고 저들을 향해서 위협적인 말을 합니다. 바알의 하나님이면 너는 그를 택하고 엘리야의 하나님이면 그를 택하라고 엘리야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세라와 이세벨과 아합의 무리들은 위협을 줍니다. 그럴 때에 백성들은 머뭇거리다가 전부 다가 아합의 무리를 쫓게 됩니다. 그럴 때 엘리야는 홀로 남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에게는 그 누구의 응원 부대 하나, 그 누구 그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 하나 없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 안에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십시오.
아멘.
우리는 그거 가지고 사는 사람이고,
아멘.
우리는 그것을 자랑하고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더 귀한 분이 없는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최고의 보배인 줄로 믿으십시다.
아멘.
나는 있는데 개구리가 없는 인생 지한의 얘기를 한 그 얘기가 오늘 제게는 그렇게 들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십자가 외에는 나는 다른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멘.
다윗은 끝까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끝까지 호흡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이른 아침부터 해질 때까지 그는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 능력이 그에게 있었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 기운이 있었기에 하늘의 기운이 그를 덮은 줄로 믿으십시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얘기입니다마는 초나라와 한나라의 시대 때에 초나라의 항우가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갑니다. 5번, 6번 가도 거기는 실패합니다. 그런데 그가 명령을 내립니다. 7.8기라 그랬는데 다시 도전하고 배에 군사들을 이끌고 쳐들어갑니다. 저들이 무채 도착하자마자 항우가 명령을 내립니다. 지금 가지고 온 배를 불에 태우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상식량 3일분을 남겨놓고 여기서 밥해 먹을 생각하지 말고 가지고 온 솥을 다 부수라고 합니다. 그게 유명한 파부침선이라는 말입니다.
자, 이제 군사들은 돌아갈 배도 없습니다. 이제 군사들은 해먹을 쌀도 없습니다. 이제 죽기 살기로 저들이 이 고지를 탈환하지 아니하고는 이길 수 없는 절대절명을 느낀 군사들은 하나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싸워 대승을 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깨뜨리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의지하고 있는 것들 버리시고
아멘.
오직 기도 하나, 예수 하나 붙들고 우리가 나아갈 때에 그분이 능력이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느 산에 가서 능력을 받아야 됩니까? 뭐 어떤 금식을 해야 능력을 받아야 됩니까? 뭐 어떤 종에게 안수를 받아야 하며 뭐 어떤 공부를 해야 우리가 능력자가 됩니까? 이거 버리게 해 주시고
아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분이 날마다 내 안에 존귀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그 주님과 여호와로 즐거워하고
아멘.
그 주님과 기뻐하고
아멘.
그 주님과 깊어지고 그 주님과 하나가 되고
아멘. 아멘.
그 주님을 나의 최고의 보배로 삼는
아멘.
내 영혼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